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 소식입니다. 총신대학교 이재서 총장이 자랑스러운 한국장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국장애인상은 장애인의 복지와 인권 향상에 헌신하고 주변인들에게 귀감이 된 분들을 찾아 노고를 치하하고 업적을 기리기 위한 시상식입니다. 이번 시상식은 4일 오후 2시 한국프레스센터 19층 기자회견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주최 측은 이재서 총장의 교육 발전 부문의 공로를 인정하여 수상자로 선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서 총장은 세계 최초 시각장애인 총장으로 총신대학교에서 25년간 제자 양성을 위해 힘써왔습니다. 이 총장은 수상 소감에서 부족한 저를 총신대 총장으로 선출해 주신 이사들과 총장 후보 추천위원들이 장애를 극복한 훌륭한 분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상은 사실상 그분들이 받아야 하며 저와 총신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전국과 세계에 흩어진 장애인들과 전국교회가 받아야 할 상인데 제가 받아서 송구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진짜 상을 받아야 될 사람들은 시각장애인인 저를 총장으로 선출해 주신 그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총장 추천위원회에서 4차에 걸친 그 전 과정에 늘 1등으로 선택해줬고 마지막으로는 만장일치로 선택해 주신 그분들이야말로 장애를 극복한 분들입니다. 제가 장애를 극복한 것이 아니라 저를 선택한 그 이사들이 혹은 총장 추천위원들이 장애를 극복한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상은 제가 받기보다는 그런 분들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열심히 장애인들의 인식 개선과 또 사회적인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바르고 또 열심히 일을 잘하라는 격려 의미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총장은 15살에 실명해 시각장애인이 되었지만 절망을 이겨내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시각장애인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총장은 장애인 선교단체인 밀알 선교단을 세워 세계적인 규모로 키워내어 한국의 장애인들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이재서 총장 외에도 인권화합 부분의 성장현 용산구청장, 문화예술 부분의 김충현 한국장애인 서예협회 회장, 자립재활 부분의 안진환 한국장애인 자립재활생활센터 총연합회 상임대표, 자랑스러운 어머니상 부분의 민요자매 이지원 어머니 곽진숙 씨가 수상자로 선정되어 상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CFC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